먼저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에서 발생한 궁평 제2지하차도 수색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이 하나 나오고 있는데요. 어제 오후 5시에 플라잉 픽셀 드론이 촬영한 영상입니다. 화면 위쪽으로 불어난 이 미호강의 모습과 일대 농경지와 도로가 모두 침수된 모습이 보이는데요. 지금 빨갛게 표시된 지역이 지하차도, 이번에 사고가 발생한 지하차도입니다. 터널 구간 길이만 430m, 그리고 높이가 4.5m에 달합니다. 상당히 규모가 큰데요. 그래서 이 내부에 6만 톤의, 최대 6만 톤의 물이 들어찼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나무들이 있는 곳은 지금 나무들이 있는 곳이 바로 제방입니다. 침수된 지하차도의 입구와 이 제방 간의 거리가 200m 정도 됩니다. 밤사이 소방당국이 구조 작업을 계속 벌였습니다. 오늘 아침이 되어서야 실종자들이 발견되기 시작했는데요. 밤새 비가 내리면서 이 범람한 물들이 지하차도 안으로 계속 스며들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어제 소방당국이 배수 장비를 이용해서 분당 3만 리터 이상의 물을 퍼올렸는데도 들어오는 물의 양이 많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밤사이 임시 둑을 쌓는 작업을 병행하면서 물을 빼냈는데요. 아침 6시부터 잠수부들을 투입해서 본격적인 구조 작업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이듯이 위쪽에 공간이 조금씩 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방금 브리핑에서 들으셨겠지만 분당 8만 리터 이상의 배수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전 9시 반부터는 잠수부 투입을 12명으로 늘렸고요. 잠시 뒤면 이 물 수위가 더 내려가면서 도보 수색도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큰 피해가 발생한 미호천교의 CCTV 영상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다리가 미호천교인데요. 어제만 해도 이 다리 바로 아래까지 물이 들어차 있었습니다. 수위가 10m 들어차 있었습니다. 수위가 10m 정도로 매우 높았는데요. 현재 상황 다시 보시면요. 지금 물 수위가 많이 낮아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수위는 4.6m로 관심 단계 아래로 떨어져 있습니다.
네, 충북 청주 오송읍의 궁평 2 지하차도에 나와 있습니다. 배수 작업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일부 실종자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어제 1명, 오늘 오전 7시 반과 9시쯤 각각 5명과 1명이 발견된 데 이어 오늘 오후 12시 반쯤 여성으로 추정되는 시신 한 구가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 추가로 한 구가 더 발견됐습니다. 이로써 이곳 궁평 2 지하차도 침수로 지금까지 9명이 사망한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망자들은 모두 청주 하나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다만 소방당국은 오늘 발견된 실종자들의 신원 파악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지하차도 입구 50m 지점에서도 승용차 한 대가 인양됐는데요.
버스에서 실종자가 잇따라 발견된 건 지하차도 배수 작업이 어느 정도 진행돼 새벽 4시쯤부터는 버스 형체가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탑승자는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현재 지하차도에 갇힌 차량이 최소 15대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물에 잠긴 버스는 청주 747번 버스로 주로 궁평 지하차도를 지나지 않는 노선이지만 속으로 도로가 침수되면서 우회하려다 물에 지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망자가 발견된 버스 외에 아직까지 다른 차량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수습된 사망자 한 명도 배수 작업 도중 차량 밖에서 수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습된 실종자들은 신원 확인을 위해 현재 모두 청주 응급병원으로 이송된 상태입니다.
현장에는 소방 180여 명, 경찰 60여 명, 군부대 등 총 인력 411명이 투입돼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고요.
지금도 지하차도 양방향에서는 분당 8만 리터의 물을 빼내는 배수 작업이 진행 중이지만 지하차도에 유입된 강물으로 구조 작업이 쉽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
고무보트 4대와 굴삭기, 덤프트럭과 함께 대용량 방사 시스템 등이 동원돼 배수 작업도 벌이고 있습니다.
관계당국은 어제 지하차도 안에 시내버스와 함께 자동차 14대가 있는 것으로 실종자는 11명이 있을 것으로 잠정 파악했는데 아직 발견되지 않은 추가 실종자가 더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잠수부 30여 명도 2인 1조로 계속해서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걸어서 수색하기엔 아직 배수가 원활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하차도 양방향에서 분당 8만 리터로 물을 빼내며 박차를 가하고 있지만 인근 하천 등에서도 물이 계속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오늘 오후에는 배수 작업이 어느 정도 마무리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만큼 구조 당국도 수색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또 잠시 전에 이곳 궁평 지하차도에서 추가로 실종자 1명이 수습됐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소방당국은 특히 하천에서 뻘이 대규모로 유입돼 배수 작업은 오후에나 완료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세히 확인되는 대로 이후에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주 궁평 2 지하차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청주 오송 지하차도.